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산행길입니다. 칠갑산 도립공원에 산행을 하고 왔습니다. 내비는 장곡사 주차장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산행 산친구와 함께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청양의 칠갑산 도립공원으로 왔습니다. 지금 장곡사 앞에 도착했어요.
칠갑산은 충남 청양군의 4개 면에 걸쳐 있는 해발 561m의 육산으로서 금북정맥에서 갈라진 칠갑지맥의 주산이기도 합니다. 칠갑산은 봄의 진달래와 벚나무가 유명하고 천년고찰 장곡사와 천장호출렁다리 자연휴양림과 도림사지 등 주변에 볼거리가 많아 1973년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또한 산림청 선정 100대 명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병선의 칠갑산 노래로 친숙한 산입니다. 칠갑산 산 이름의 어원은 만물생성의 7대 근원에서 싹이 난다는 생명의 시원이라는 의미로 흔히 충남알프스로 불리는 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장곡사를 보고 계십니다.
장곡사는 서기 850년 신라 문성왕 시대의 보조선사가 창건한 사찰로 국보 3점과 보물 3점이 있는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장곡사의 특징은 대웅전이 상하로 나뉘어 있는 점이고 각 대웅전에 모신 약사여래는 난치병을 낫게 하는 힘이 있어 전국에서 많은 신도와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지금 장곡사를 보고 계십니다. 큰 절은 아닌데요. 아주 오래된 절 같습니다. 장곡사 앞에 등산로 표지판이 있습니다. 장곡사를 구경하고 장곡사 옆으로 난 등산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등산로가 오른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장곡사를 보면서 삼성각이 보이고요. 삼성각 옆으로 등산로가 나 있습니다. 칠갑산 정상 2.9km 좀 처음부터 아주 가파른 계단길이 이어지고 시작되고 있습니다. 칠갑산 거북바위 요래라는 안내판을 지나고요. 칠갑산 정상 2.6km 이정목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유난히 소나무가 엄청 많네요. 다시 이정목이 나왔는데요. 왼쪽으로 하면 칠갑산 휴양림 3.8km, 칠갑산 정상은 2.4km로 좀 나와 있습니다. 아주 편안한 등산로를 가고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가평 구나무산에 가서 엄청난 눈에 고생했는데 오늘 눈은 뭐 거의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장곡사를 출발해서 현재 40분째 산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고도가 한 400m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산길은 뭐 맨 처음에는 조금 가팔랐는데 그 이후로는 부드러운 능선길로 편안한 대로길로 이어지고 있고요. 칠갑산 정상 1.3km 이정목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앞에 칠갑산 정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칠갑산 정상 0.9km 남았습니다. 전방에 칠갑산 정상이 좀 보이고 있어요. 자, 칠갑산 정상에서 오른쪽 봉우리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
지금 장곡사를 출발해서 1시간 10분 정도 산행을 하고 있고요. 해발 고도가 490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칠갑산 99골 전망대에 지금 도착했어요. 전망대 그 아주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삼거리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자, 삼거리 이정목이 나왔습니다. 칠갑산 정상 0.2km고요. 여기 삼거리이기 때문에 정상을 갔다가 다시 일로 와서 보시는 오른쪽 길로 갈 예정입니다. 칠갑산 정상이 바로 앞에 보이고 있어요. 칠갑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칠갑산 정상석이 아주 크게 있고요. 해발 561m. 정상은 널따란 헬기장을 이루고 있어요. 칠갑산 정상에서 삼거리로 하산해서 저쪽 보이는 제2봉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정상에서 삼거리로 왔는데요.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내려가서 삼형제봉을 거쳐가지고 장곡사로 다시 가겠습니다. 삼형제봉은 1.1km, 장곡 주차장이 4.8km 좀 가리키고 있어요.
삼형제봉 0.8km 이 종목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올라온 길에 비해서는 소로길이 지금 소로 오솔길이 좀 아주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칠갑산 제2봉 쪽은 544봉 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쪽에는 눈이 조금 제법 있습니다. 544봉 가기 전에 535봉인데요. 돌무더기가 쌓여있는 봉우리네요. 좀 전에 올랐던 칠갑산 정상이 왼쪽으로 좀 보이고 있어요. 칠갑산 정상입니다. 봉우리 세 개가 나란히 있어서 삼형제봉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맨 마지막에 있는 삼형제봉의 맨 마지막 봉 544봉 저 봉우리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삼형제봉의 마지막 봉인 544봉, 여기도 헬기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칠갑산 삼형제봉 해발 544m, 칠갑산 정상이 1.3km고요. 장곡 주차장이 3.7km로 좀 가리키고 있어요. 뒤로는 멀리 칠갑산 정상이 좀 보이고 있어요. 해발 544m 삼형제봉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 능선을 타고 하산을 하겠습니다. 알록한 안부가 나왔습니다. 주차장 3.2km, 칠갑산 정상 1.8km. 금두산이라는 이름이 붙은 봉우리입니다. 백리산이라는 이름이 붙은 봉우리입니다. 오른쪽으로 장곡 주차장 0.6km. 자, 이 정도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도로를 따라 한 1km를 왔습니다. 장곡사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자, 이곳으로 칠갑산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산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